자, 오늘 미션이 있었죠? 오늘 아르고스 3패 살아서 깨면 3만 골드, 잔혈시 4만 골드, MVP시 5만 골드, 데카 안 먹고 클리어하면 1만 골드, 그리고 전령님 1, 3패 원투시, 1패, 2패, 3패 다 원투시 1만 골드. 좀 쟁쟁하긴 하지만은 할 수 있어. 내 위주로 짤 거야 파티. 자, 각인서 확인해야 돼. 저바딘, 원한, 각성, 심판자.
뭐 님프로 잘하는 거야 그럼. 응.
이대로 끼신 거 아니죠 설마?
아, 이대로 낀 겁니다.
개쩌네.
아니 저바딘, 아니 뭐 아무리 자기 차, 아니지. 서머너를 그쪽에 2명 해놔야 돼. 자, 서머너
야,
뭐요?
빠드득 뽀드득.
왜?
님.
자,
A few moments later.
그리고 가기 전에 그러면 우리 파티의 공대원들의 힘을 돋구는 제 한마디 하겠습니다.
아이씨.
자, 저희 파티는 이렇게 처음 만난 사람들이지만 앞으로의 그 고난과 역경을 겪으면서 마치 한 몸이 되는 듯한 그런 전우애를 가지고 한 개를 뚫어내보도록 합시다.
하세요. 계란 해봐도 돼요?
왜냐, 저에게는 한 계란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파티가 에이스예요. 이 파티가 잘해야 돼요.
여러분 그 반응 좀 해주세요. 반응. 빡딜.
지금?
예, 뭐야.
예.
자, 여러분 오중첩까지 딜할게요. 오중첩.
딜하지 말자 차라리. 이거 나.
안 딜하지 마요?
딜 안 하는 게 나아.
네.
딜 빼, 놓으세요, 놓으세요.
네.
아, 놓으세요, 놓으세요. 딜 때리지 마세요. 아, 왜 나한테 와? 저리 가!
피자. 안 돼! 아이씨!
헐.
허리라뇨. 한 번 죽을 수도 있지.
아, 네네네.
어?
내가 두 번 죽은 것도 아니고.
나이스 샷.
나이스.
아, 지금 그렇게 못한 것 같은데.
아이,
여기 근데 1400 파티 맞나요, 저희?
딜 좋아요.
여러분 조금 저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레벨 보고 아 이거 너무 쉽게 깨겠다 생각했는데 시간, 아 이게 첫 판이니까 그쵸.
딜 좋아요.
1패에서 모든 힘을 쏟아부을 순 없지. 아 맞다, 파폭.
1파티 파폭 드시고요.
파폭하고 이제 암수 들어주면 또 좋다고 했죠.
네, 암수 들어주시고.
저 이 파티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뭐 다른 거 없죠?
잠깐만, 회복.
빨리 끝나면 좋겠다. 나이스! 가자!
자, 극딜.
가자! 아, 저녁세를 안 가져가.
자, 암수 던지세요. 1번 파티 1번하고 죠니 암수 던져.
암수 안 들고 왔는데요.
에이, 진짜 뭐야.
아, 빗장도 안 들고 왔다. 씨. 이거 전멸기, 전멸기, 전멸기. 문양 있는 사람들 붙어있지 말고.
저요, 여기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딱 좋다. 우와.
좋아요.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잘 나눠졌어.
와.
나이스. 밖으로 가야 돼요. 찍을 때 밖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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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으로.
앞으로.
그다음 안으로.
오케이, 오케이.
입니다.
아, 예.
무려. 아도 해요. 이거 일어날 때 안으로 그냥 계시면 돼, 안에.
자,
지금 갈까요? 밖으로.
네, 켰습니다.
가자!
이게 뭐예요?
이거 전멸기 나오면은 알아서 하세요.
우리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아, 뭘 알아서 해. 살아야지.
님들 경쟁자예요, 지금부터는 저희는.
아니, 전멸기 나면 <laughs> 안 알려준다고요? 아, 죽겠는데?
이거는 알아서 하세요.
암수 던져, 암수.
브리핑 안 해줍니다, 이제.
다 쏘고 죽는다.
여러분들, 우리는 라이벌이에요.
아,
아직 4데카 남아있으니까 다음은 아닐까 바뀔까요?
아, 몰라요. 그냥 때릴 거예요.
네, 모르면 알아서 하세요. 전 압니다.
죽겠는데 또?
네, 킬게요, 그냥.
네, 알겠습니다.
될 것 같아요.
<laughs> 죽기 전에 홀리는 죽어서 버블을 남긴다. 아대를 남긴다. 안 되겠다. 아! 아, 내가 죽으려고 했는데. 저 리갈까요?
뭘 리야.
네.
예?
리갈까요?
뭔 소리세요, 지금?
빗장가가 얼마지?
리가죠?
아, 다 잡았다니까.
아이, 그 4명 남았어요. 리가야 돼요, 이거.
아, 그러니까 빨리 끝내.
빨리!
아이.
리가요!
그건 네가 죽어서 그런 거 아니야. 빨리 잡읍시다, 우리.
리가요! 중단, 중단. 저 중단할 거예요, 그러면은.
빨리 잡읍시다.
다 같이 일어나서 깨야 의미가 있는 거지.
아이, 뭔 소리세요?
빨리 죽으세요. 뭐 하는, 지금 썸머님 죽으세요. 뭐 하세요?
아, 빨리 잡어.
저폭님 지금 죽으세요, 빨리.
아도 와요. 아도 와요. 아도 와요.
죽으세요. 구질구질하게 이렇게 안 되는 거 잡고 있지 말고 봐봐.
<laughs>
안 되잖아, 어차피.
파이팅!
뭘 화이팅이에요. 화이팅 금지, 응원 금지.
기다려.
아, 뭐 무슨 소리야 그거. <laughs> 이거.
잡았잖아.
나이스!
<laughs> 잡았잖아. <laughs>
우와!
잡았잖아. <laughs> 뭔 리야, 다 잡았는데.
아, 리가자고 했잖아요.
아, 그럼 님이 사시든가요, 꼬면.
아, 빗장가를 찾아, 빗장가 들고 왔어야 되는데.
왜 죽어놓고 난리세요.
아, 빗장가.
아, 역시 생각나는 데모닉.
아, 역시 우리 지도 생산직 좋아요.
아,
아니, 이게 뭡니까? 와.
아, 나 진짜 왜 죽었지? 아니, 썸머님.
네.
아니, 썸머님 그거 막 힐 축복에 그 만약 원한이랑 저반이는 아니고 축복에 오라였으면 나 살았잖아요. 아, 더보기 하든가
더보기.
더보기 하세요.
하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여러분. 더보기 하든가 말든가. 아유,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그 뭐야,
수고하셨습니다.
만골드.
물약값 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나이스. 여러분 즐거운 주말 뭐 되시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아.
아, 진짜 3만 골드 어디 갔어? 아니, 나 진짜 빚정가 들고 오려고 했는데. 아니, 나 빚정가 준비해놨단 말이야, 이거. 빚정가. 아, 괜찮아. 좋은 악세가 들어왔지 않을까? <clears throat> 아, 진짜. 나 왜 이렇게 자꾸 나오는 거야. 제압 진짜. 아니, 옵션 완전 좋은 건데 제압이 왜 나와? 아니, 오늘 날린 골드가 얼마야 지금. 이거 5만 골드 날리고 이거 1만 골드 날리고 벌써 6만 골드 날렸는데 10만 골드 날려가지고 16만 골드 날렸어 오늘. 님들끼리 그러고 지금 재밌어요? 자기들끼리 막 퀵뷰 주고 저요 데모닉님이요. 꽝꽝님 나이샤 감사합니다. 재밌냐? 재밌어요? 지금 웃음이 나와? 지금 여기 완전 초상집인데.
요가프레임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요가프레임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유, 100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없나요? 나도 열심히 했는데. <laughs> 아니, 알아서 피해. 아니, 근데 패턴은 알아서 피해. 여기가 뭐 교육 팟도 아니고 try 팟도 아니고 뭐 패턴을 내가 다 가르쳐줘야 되나? 하나부터 열까지? 안 그래요? 내가 이거 해라. 님들 제가 막 죽으라면 죽을 거예요?
켈리님 200개 감사합니다. 좋은 파티 꾸려서 수고했다.
아, 켈리님 200개 감사합니다.
내가 공략은 박스 인정.
200개 정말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켈리님 만세! 만세! 켈리님 짱짱짱! 나이스! 우리 같이 가신 분들 고생하셨어요. 방금 한 말에 그치 98%는 장난인 거 아시죠? 98% 방방바와 2%의 진심.